안녕하세요. 전국구입니다. 요즘 12월달 일이 많이 없어졌네요. 눈도 오고 기상도 안 좋고 낮에 괜찮은데 밤이 되면 도로가 많이 얼어 있으니까 운전하는데 조심조심 하세요. 오늘은 춘천서 아침에 6만원짜리 오다가 하나가 있더라고요. 남양주 오는 거. 솔직히 그 금액에 도저히 잡을 수 없어 춘천서 그냥 내려왔습니다. 내려와서 남양주 하도에서 성남 가는 7만원짜리 오다를 잡고 성남에서 인천 가는 7만원짜리 오다를 잡았습니다. 인천 마도 그 검단 쪽에서 25만원짜리 삼척 가는 오다를 하나 잡고 오토바이 한 대 혼적으로 16만원짜리 오다를 잡고 현재 강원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 차에는 학생 2명이 타고 있습니다. 오토바이 2대. 원래 저 화물차에는 보험이 안 돼서 동석을 하면 안 되는데 이 학생들은 강원도까지 어쨌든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자식 생각해서 이렇게 태우고 이동하고 있습니다. 크게 뭐 요즘 같은 날씨에 크게 힘들지 않게 돈 버는 게 없겠죠. 하지만 이 화물을 머리 쓰면서 하면은 돈이 되니까 다음에는 제가 하는 제 나름대로의, 솔직히 지금 이렇게 아 그랬습니다, 안 그랬습니다, 이게 제 스타일 아니에요. 다음 동영상부터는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진짜 새우젓 같아 가지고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지금 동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고생들 많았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